2종보통 장내기능시험 가속구간입니다. 자, 설명을 좀 해드리고 시범을 보여드릴 건데요. 자, 가속구간 보시면 20km가 있죠. 20km. 네, 20km. 자, 가속구간은 20km 이상 속도를 좀 한번 낼 수 있는지를 테스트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전체 구간 중에 유일하게 20km 이상 올려야 되는 곳입니다. 자, 요거는 이해가 되시죠? 자, 그 다음에 그러면 속도를 언제 어떻게 올릴 것이냐. 자, 어떻게 올리냐면 엑셀을 밟아서 올리겠죠. 자, 그리고 속도를 두 가지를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자, 20km 표지판부터 속도를 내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, 20km 표지판 10m 뒤에서부터 시작이 돼서 저 뒤에 20km 표지판 10m 지나서 종료가 됩니다. 일단 자, 정리를 하면 20km 이상 한번 내야 되는데 앞쪽에 20km 표지판 10m 뒤에, 편의상 이 화살표라고 하겠습니다. 20km 표지판 10m 뒤에서부터 속도를 내서 한 번만 20km 이상 올렸다가 20 이하로 가시면 돼요. 근데 그 종료 지점이 20km 표지판이 아니라 여기서 10m 뒤에 그 사이에서. 자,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오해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20km를 올려서 계속 가야 되는지 알고 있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지금 알려드린 이 구간에서 한 번만 20 이상, 그러니까 25 전후 한 번만 20km 이상을 올렸다가 바로 브레이크를 밟아서 낮추셔야 되는데요. 길이가 길지 않습니다. 그래서 자, 기준을, 자, 이해가 뭐 되셨을 수도 있고 안 되셨을 수도 있는데요. 일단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고 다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앞쪽에서 내가 이 차가 차선을 이탈하는지 확인도 하셔야 되고요. 그러니까 선을 넘는지 안 넘는지 보시라는 뜻이에요. 자, 그리고 요 속도계로 20km 이상 올리는지도 체크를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자, 쓱쓱 이렇게 보셔야 돼요. 쓱쓱 살짝 살짝. 그런데 대놓고 이거 보면 차가 옆으로 오른쪽 왼쪽으로 가도 모르겠죠. 그래서 실격될 수 있습니다. 예. 자, 그래서 자, 한 번은 천천히 그냥 하고 두 번째부터 정상적으로 하겠습니다. 가속 구간 중간에 정지하면 안 됩니다. 자, 마찬가지로 페달을 이게 브레이크고 엑셀입니다. 저희 동영상 기기 조작편에 이 페달에 대해서 다 설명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거를 참고하세요. 모르시는 분들은. 자, 브레이크를 떼고, 떼면 오토니까 가겠죠. 슬쩍 올려만 놓습니다. 자, 그리고 자, 원래 이렇게 정지하면 안 됩니다. 이거 설명을 위해서 정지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은 정지한다고 해서 감점이 된다는 뜻은 아니고요. 이 가속 구간 중간에서 정지하시면 안 돼요. 자, 어쨌든 20km 표지판을 운전자의 몸이 이렇게 지나갑니다. 자, 20km 표지판을 지나가고 있죠. 자, 지나가고 나서 한 10m 정도 가면 엑셀 페달을 누르면서 속도계하고 앞쪽을 체크하세요. 20km 이상. 자, 그 다음에 브레이크 한번 눌러서 20 이하로 낮추고 그러고 가시면 끝납니다. 이때 차가 정지하면 안 됩니다. 정지하면. 자, 다시 한번요. 자, 발을 브레이크 띄웠습니다. 자, 엑셀에 발을 가져다 놓고, 자, 이렇게 하면 같이 보이죠. 자, 이제 10m 정도 왔다고 판단이 되면, 자, 엑셀을 밟으면서 25km 이상. 자, 올라갔죠. 자, 그 다음에 브레이크를 바로 밟아서 20 이하로 낮추고 빠져나가면 끝납니다. 이런 식으로요. 예. 가속 구간은 핸들감만 좋고, 핸들감이 일단 좋아야 됩니다. 왜냐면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속도를 체크해야 되거든요. 속도. 근데 앞만 보고도 차가 흔들린다면 이거 볼 때 차가 돌아가 버리겠죠. 그리고 무서워서 속도를 못 내겠죠. 자, 마지막으로 가속 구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오른쪽에 20km 표지판 10m 이상을 지났다고 판단이 됐을 때, 자, 엑셀을 좀 밟겠습니다. 자, 25km까지 20km 이상이니까 20 조금 넘겨서 브레이크를 속도를 낮춰서 빠져나갑니다. 자, 20km인데 왜 자꾸 25km까지 올리라고 하냐면요, 20km를 애매하게 올리면 그러니까 센서가 감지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20km를 살짝 올랑 말랑 애매하게 하지 마시고 확실하게 넘겨주시라는 뜻이었습니다.